한국에서 이런 책들 살 때 어디서 사는지 아세요? 네, 한국에서도 중국 책들 쉽게 살 수 있습니다. 어린이 중국어 관련해서 간단하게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米小圈上学记라는 책을 하나 선물 받았습니다. 여기 보면 我是小学生이라고 쓰여 있는데요. 1학년 학생 입장에서 쓴 일기 같은 그런 책이에요. 내용 어렵지 않습니다. 재밌어요. 그냥 편하게 읽을 수 있고요. 요 내용 가지고 뭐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책 선물해 주신 분이 이걸 이용해서 스터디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요. 그냥 읽고 외워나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. 我叫米小圈，这真是一个古怪到不能再古怪的名字了。如果别的小朋友叫这个名字，我是一定会笑疯掉的。但倒霉的是，这个名字是我的，哈哈哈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기 이름이 미샤오촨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 그런 얘기를 시작되는데요. 이거 보면은 그냥 1학년 얘기도 있고요. 여기 보니까 2학년, 3학년, 4학년 쭉 이렇게 시리즈로 되어 있어요. 米小圈上学记가 시리즈로 쭉 나와 있는 이런 책입니다. 어려운 거 말고 이렇게 쉬운 내용 가지고 스터디하고 공부하고 표현 익혀나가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이런 책들 살 때 어디서 사는지 아세요? 네, 한국에서도 중국 책들 쉽게 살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동요에 관심 많다 보니까 대학생들한테도 동요 가르치거든요. 네, 이런 식의 뭐 동물에 관한 동요, 네, 이런 책도 있고요. 여기 보면은 그냥 동요네요. 이런저런 동요. 강아지도 나오고 기러기도 나오고 이슬도 있고 과일도 있고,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수업 자료 쓰기도 하고요. 이것도 동물 얘기네요. 오리 얘기도 있고 닭 얘기, 토끼 얘기, 뭐 간단한 표현들 많아요. 이런 걸 가지고 그냥 학생들하고 외워나가기도 합니다. 동요책이 좀 비교적 많죠. 여기다 儿歌라고 해가지고 이런 동요책도 있고요. 이건 대만서 산 책인데 이런 儿歌도 있고, <laughs> 크레용 신짱이에요. 크레용 신짱. 짱구는 못 말려 중국어판입니다. 이런 거 이제 사서 심심할 때 보기도 하고 이런 내용들 활용하기도 하곤 합니다. 자, 어디서 책을 사면 좋은지 요 동영상 아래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고요. 한국에서 필요한 그런 중국 서적들 편하게 구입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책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오늘은 중국 어린이 책에 대한 얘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好，再见。